가만히 잘 있네.
고마워. 금방 끝내줄게.
너무 바짝 자르지 말아요.
처음엔 진짜 손가락 부들부들 떨면서 막
<laughs>
자르지도 못했는데. 15개월 돌입한 거 축하해. 오른손 끝. 아팠어? 안 아파? 가만히 있는 게 힘들지? 고마워. 검지손가락. 아빠 3Q에 다 잘라줄게. 중지손가락. 보고 싶어? 3개 남았는데. 응. 자, 하나, 둘, 셋.
와.
잠깐만. 2개 남았어. 고마워. 2개.
화이팅!
하나, 둘, 셋.
이뻐.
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뾰족해. 여기 뾰족해 해가지고 다쳐. 에이. 잠깐만. Stop, stop, stop.
오지, 오지.
옳지. 마지막 하나 남았어, 얘.
하나, 하나. 마지막, 하나.
기를 거야? 기타 칠 거면 기르고. 저거 만지고 싶어. 이거는 2Q 해가줄게, 아빠가. 자, 시작. 하나, 둘. 아이고. Sorry, sorry. But I love you, 다 진짜, 진짜. 안 보인다요.
조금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
마지막.
마지막, 마지막.
어휴, 지금까지, 어휴. 그래. 응, 고마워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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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마지막. 자, 보세요. 자, 준비, 준비, 마지막, 마지막.
오! 오!
이지?
오!
걸렸어, 걸렸어. 하나,
둘!
둘.
그렇지.
됐어.